갑자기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했을 때 당황스러우셨나요? 급한 상황인데 돈을 빌릴 곳이 없어서 고민 중이신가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누구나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해결책이 있습니다. MONEY24는 여러분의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해 5분 만에 원하는 금액을 현금으로 바꿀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휴대폰만 있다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무직자도 신용불량자도 걱정하지 마세요. MONEY24의 시스템은 안전하고 신속합니다. 간단한 절차를 통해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소액 결제란 휴대폰을 이용하여 일정 한도 내에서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한 후 이동통신사 요금에 합산하여 나중에 결제하는 방식입니다. 쉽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결제 수단이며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화도 가능합니다. MONEY24의 가장 큰 장점. 복잡한 서류 필요 없습니다. 직업 유무 상관없습니다. 심지어 신용이 낮아도 가능합니다. 단순한 3단계 절차만 거치면 됩니다. 1. 소액 결제 한도 확인. 2. MONEY24에 문의하여 현금화 신청. 3. 단 5분 만에 현금 입금 완료. 언제 어디서든 쉽고 빠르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미 수많은 고객들이 MONEY24를 통해 긴급한 순간을 해결했습니다. 간편한 이용 방법과 빠른 지급으로 많은 고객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당신도 급하게 비상금이 필요하다면 고민하지 마세요. 지금 바로 MONEY24와 함께하세요. 5분 만에 비상금 마련. 빠르고 안전하게 지금 신청하세요. MONEY24는 언제나 여러분의 편에서 빠르고 안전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합니다.